안녕하세요. 서우아키폴리오입니다. 건축의 시대적 변화를 이끈 단게 겐조. 단게 겐조는 일본을 대표하는 현대 건축가로 제이 차 세계대전 이후 일본의 현대 건축을 이끈 핵심 인물이다. 그의 작품은 전통과 현대, 동양과 서양의 조화를 통해 새로운 건축적 언어를 창조한 것으로 평가받고 있다. 특히 도쿄올림픽 경기장, 히로시마 평화기념공원 등은 그의 혁신적인 디자인 철학과 시대적 감성을 탁월하게 보여주는 대표작이다. 천구백오십 년대까지 건축은 미켈란젤로, 르 꼬르비제, 그리고 전통 일본 건축의 영향을 받아 명료하고 정형적인 직사각형 형태의 건축물로 나타났다. 그러나 천구백육십 년대 들어 건축은 단순한 기능주의에서 벗어나 구조주의라는 새로운 흐름으로 진화하기 시작했다. 특히 단게 겐조는 그의 저서 도쿄 계획 천구백육십을 통해 건축의 내부와 외부, 인프라, 광장, 필로티 등의 다양한 요소를 하나의 유기적이고 역동적인 구조체로 연결하는 구조주의적 접근을 제안하였다. 그의 대표작인 도쿄 국립실내경기장과 성모마리아 성당은 철근 콘크리트의 혁신적인 사용을 통해 이러한 구조주의적 변화를 상징적으로 표현했다. 구조주의에서 포스트모더니즘으로. 천구백칠십 년대 에너지 파동과 함께 사회의 가치는 물질적 풍요에서 비물질적, 심지어 영적인 영역으로 전환되었다. 사람들은 단순히 기능적이고 이성적인 공간보다 감성과 감각, 인간의 마음에 직접 호소하는 건축을 원하기 시작했다. 즉, 건축은 더 이상 직사각형의 단조로운 형태로 만족할 수 없었고 인간 내면의 정서에 소통하는 상징성을 갖추기 시작했다. 건축은 더 이상 단지 기능이 아니라 감정과 정신을 자극하는 역할을 하게 되었다. 포스트모더니즘, 미적 혼합의 한계. 그러나 이러한 새로운 흐름으로 등장한 포스트모더니즘은 고대와 근대, 동양과 서양의 다양한 미적 요소들을 단순히 절충적으로 결합하는 데 머물렀다. 결과적으로 포스트모더니즘은 창조적인 양식으로 성장하지 못하고 막다른 골목에 직면했다. 겉으로는 풍부해 보였지만 내적 창의성은 부족했고 사람들의 감성을 충족시키지 못한 것이다. 진정한 창조성은 어디에 있는가? 단게 겐조는 포스트모더니즘은 창의적인 양식이 아니다라고 강조하며 기존의 양식에서 단지 미적 요소를 가져오는 것으로는 새로운 시대를 반영할 수 없다고 지적했다. 그는 단순히 감각적인 만족에 그치지 않고 정보와 통신이라는 새로운 사회적 가치를 담아내는 건축이 필요하다고 주장했다. 이 점에서 도쿄의 유엔대학 본부와 뉴 도쿄 메트로폴리탄 오피스는 새로운 시대의 요구를 반영한 대표적인 사례다. 정보통신사회와 인텔리전트 빌딩의 등장. 현대사회는 정보와 통신이 생산보다 더 중요한 사회로 발전했다. 따라서 이제 도시는 단순한 건축물의 집합이 아닌 정보의 흐름과 감성적 소통을 중심으로 한 하나의 거대한 네트워크로 변화했다. 바로 이 지점에서 등장한 것이 인텔리전트 빌딩이다. 이런 건축물들은 인간의 감성적 요구와 첨단 기술, 그리고 사회적 소통 구조를 결합해 새로운 시대의 건축적 가치를 표현하기 시작했다. 도쿄 메트로폴리탄 오피스 단지는 이러한 새로운 건축적 실험을 반영한 대표적인 사례다.
앞으로의 건축은 무엇을 향해 가야 하는가? 그러나 진정한 정보통신 사회의 도시와 건축이 무엇인지에 대한 해답은 아직 완성되지 않았다. 단게 겐조는 건축이 단지 미적 유행을 좇는 것이 아니라 인간의 감정, 기술적, 지적 요소, 그리고 사회적 소통 구조를 결합한 진정한 의미의 창의적 양식을 발견해야 한다고 강조했다. 새로운 건축은 단지 아름다움과 기능을 넘어 인간의 정신과 감성을 포괄적으로 반영할 수 있어야 한다. 이것이 현대 건축이 앞으로 걸어가야 할 진정한 방향이자 우리가 고민해야 할 진정한 과제이다. 지금까지 서우아키폴리오였습니다. 감사합니다.